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운입니다. 오늘 제가 8번 출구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. 이게 포스터랑 다른 게 이상한 점이 있으면 뒤로 가야 되는데, 자, 일단 이쪽 가볼게요. 설마 0번은 아니겠지? 왜 뭐가 달랐는데? 뭐가? 뭐가 달랐는데? 지금 늦지 않았잖아. 지금이라도 뒤로 가볼게요. 아저씨? 아저씨? 아, 무서운데. 뭐가 달랐다는 거지? 뒤에? 일단 쭉 가볼까? 이상한 점이 없는 것 같은데. 이상한 점이 없잖아요. 바닥 타일을 잘 볼까? 바닥. 없는데? 응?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? 아닌 것 같아. 어, 아저씨다. 이런 거 잘 봐야겠어. 바닥 타일. 이거 어려운데? 뭔가 틀린 게 있어요? 아저씨! 잠깐만 가지 마봐, 아저씨. 검사 좀. 검사 좀. 검사 좀. 뭐 없는데? 일단 쭉 가볼까? 아, 왜? 뭐가 달려졌는데? 이게 뭔가 반대로 된 것 같은데? 뒤로 가볼까? 확 그냥. 일단 새로 다시 해볼게요. 이게 바뀐 것 같은데. 뭐가 달라? 오! 아, 1번 출구. 여러분, 1번이 됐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이상 현상이 나올 건데.
바닥 타일. 위에 천장. 아무것도 없는데. 아저씨 괜찮고. 딱 뒤돌아와. 이거 터지는 포스터도 있다고 해서. 영문이기만 해봐라. 지금이라도 돌아가면 돼. 아저씨 같이 가요. 아저씨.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야? 이거 킹받네. 아, 뭐가 달라졌길래. 눈이나 따라오나, 이거? 안 따라오잖아. 나 이거 이틀 만에 못 깨겠는데. 다시 해볼게요. 뭐가 달라졌길래. 포스터 눈. 괜찮고. 안녕하세요. 아저씨. 아저씨 좀 보자. 지금 너 따라오니? 이거 100% 뒤로 돌아가야 될걸? 내가 모르는 이상 형상이 있을 거야. 맞았네. 자, 여기 또 봐볼게요. 근데 아저씨들이 왜 다 똑같냐? 8번. 뭘 안 두드리고. 청장. 그래도 뒤로 돌아가야 될걸? 이것도 내가 모르는 이상. 왔다. 아, 진짜. 아! 그냥 쭉 앞으로 되면 가는 거였어. 여러분, 제가 못해서 죄송합니다. 아니, 내가 찾을 수 없는 게 많아. 튀어, 튀어, 튀어. 나 깜짝 놀랐어. 뒤로, 뒤로. 아, 왜 이렇게 무섭게 해. <gasps> 이거 뒤로 가야 돼. 2번 출구. 뭔가 무서워. 이제부터 뭔가 나오네. 알바생 눈. 위에 천장. 타일. 아저씨? 눈 따라와? 안 따라와. 그래도 혹시 내가 모르는 이상형상에 있을 수 있으니까 뒤로 가겠습니다. 있어? 지금 늦지 않았어. 제가 지금이라도 가면 돼.
지금이라도 가면 되지 뭐. 아니, 이런 게 어딨어! 진짜, 이 8번 출구 누가 만들었냐. 알바생 눈. 바닥 타일. 문. 아저씨. 눈 따라오냐? 안 터져? 이러면 이상이 없는데. 갈게요. 앞으로 고고. 고! 이건 꼼꼼히 잘 봐야 돼. 응? 아저씨. 아저씨 뭔가 키가 커졌어. 여기 뒤로 가야겠다. 아, 2번 출구, 오케이. 알바생 눈. 눈. 펑 터져? 너 따라와? 너 없는데? 3번 출구. 알바생 타일. 아저씨. 너 따라와? 4번 출구. 오! 이제 좀 진행이 되네. 아저씨 왜 이렇게 빨라? 아저씨 왜 이렇게 빨라져? 나 무서워. 아저씨 괜찮고. 펑 터져? 나 따라와? 아, 없네. 조금만 더 보자. 없어, 없어. 가자. 오호, 6번 출구. 나 여기서 무서운 거 나오기만 해봐라. 나 게임 꺼버린다. 헉, 알바생! 알바생이 녹았어. 어. 오, 7번 출구! 7번! 7번! 내 깰 수 있을 듯? 제발 여기라도 평범하자. 이런 거 잘 봐야 돼.
아저씨? 따라와? 안 따라와. 갑니다. 헉! 어? 어? 8번 출구니까 하나 더 깨야 돼? 미친년 타일 아저씨. 오! 이런 게 어딨어? 8번 출구. 우와, 나 깜짝 놀랐어. 하이, 너 따라와? 아저씨, 아저씨. 괜찮네. 나 방금 심장이. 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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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자유다! 와, 깼습니다! 와, 나 그거 빨간색 물 진짜 나 심장 쫄렸어. 와. 와, 진짜. 근데 제가 아직 더 많은데, 이상 형상이. 그거 보기 위해 한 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 원트만에 깨보겠습니다. 저 지금 어디 있냐고요? 안 보이죠? 자, 0번 출구. 0번부터는 이래 이상현상이 없는 걸로 아는데. 따라오니? 타줘?
로나 사과 좀 깎아줘?
아니. 깎아줘. 지금 여러분. 왜? 뭐 있었어요? 바닥 타일. 헉, 이 문이 없어졌어. 뭔가 이상하다고 했는데. 오케이. 뒤로 가자. 뒤로. 오오! 1번 출구. 잠깐만, 이거 뭐지? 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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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라. 아니, 일본어랑 미국어는 아직이 않습니까? 아저씨 웃고 있어? 안 웃고. 너 눈 따라와?
CCTV. 문제 없습니다. 앞으로 갈게요. 왜? 왜요? 뭐가 다른데? 이거 나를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그런 게임? 아저씨, 나 쳐다봐? 아저씨가 나 쳐다봐. 아저씨가 나 쳐다봐. 여기 뒤로 가야 돼. 여기 뒤로 가야 돼, 이거. 여기 뒤로 가야 돼. 드디어 1번 출구. 와, 이거. 바닥 타일이 다른데? 갈게요. 이거 바닥 타일이 달라. 아저씨 와봐. 나 무서워. 나 아저씨랑 함께 가면 좋을 것 같아. 이상 없지? 나 무서워. <laughs> 나 무서워. 나 무서워. 앞으로 가볼게요. 왜? 진짜. 아. 아저씨. 아저씨, 나 안 따라오지? 헉, 뭐야? 여자가 나 쳐다봐. 문이 조금 열려 있는데, 무서웠네. 1번 출구입니다. 아저씨, 뭔가 걸음이 빨라진 것 같은데? 아저씨. <gasps> 와, 나 포스터가 왜 이렇게 바뀌어있어, 무섭게? 저 저런 거 싫어해요. 2번 출구. 사과 좀. 사과해, 빨리. 뭔 고리. 3번 출구. 나 무서워. 짱둥아? 아저씨 보고 싶었어요. 나 무서워, 나 너무 무서워. 아저씨 좀 봐야겠어. 아빠라고 생각하고. 뭐 이상한 상황이 없는데. 영문이 그만 해봐라. <gasps> 4번. 나 무서워, 진짜.
나 가기가 싫어요. 헉, 지금 무슨 사람 형태가 있지 않아요? 지금 보세요. 여러분들 보일래나? 자, 확대해서. 저기 보이죠? 사람 형태. 조금씩. 들어가. 들어가야 돼. 5번 출구. 이상이 없는데? 이거 잘 봐야 돼. 문이 없어지거나. 아저씨? 나 너 따라와? 아니네. 앞으로 갈게요. 오, 6번. 조금만 버티자. 아저씨, 보고 싶었어. 문고리! 문고리가 이상해. 가야 돼, 이거. 뒤로, 뒤로. 7번 출구겠죠? 나 사과 좀. 아.